주고 싶어.
아하. 지금은 많이 힘드시다는 얘기네요. 저 액시던트 똥차 끌어갖고. 근데 우리나라 국산 트럭이 그렇게나 성능이 안 좋나?
보이나요 나의 사랑이 들리나요 심장이 뛰는 소리를.
어우, 쉣!
어쩌면 그 전부터 시작된 사랑도
어우, 뭐야, 뭐 걸렸네.
그대일지 몰라.
아이, 걸렸네, 아예.
기다릴게요. 언제라도 그 어떤 모습이라도 내게 멋질 테니까 그댈 볼 수 있다면 그걸로 난 충분해.
아, 내구성.
보이나요 나의 사랑이 들리나요
아, 됐다. 에이, 수리하는 건 좋은데 내구성이 안 좋으면은, 뭔가 역시 문제가 많네.
날 사랑해줘요. 어쩜 살아가다 보면 한 번은 날 찾을지 몰라. 난 그 기대 하나로 오늘도 힘겹게 버틴 걸.
아하, 저렇게 큰 거. 게임에서는 특수화물이지, 저거 실제 하면은 진짜 엄청 무거워갖고 진짜 속도가 날라나도 모르겠네요. 저게 게임이면은 몰라도 실제라면은 진짜 힘들죠. 저게 저게 진짜 저게 뭐냐? 이게 진짜 45톤인데 이제 스카니아 신형 타면은, 와, 거의 몇십 톤을 끌 수 있다는 얘기네. 어우. 그러긴 하겠어요. 그 정도 마력이면은.
I don't wanna say goodbye. 어쩜 살아가다 보면 한 번은 날 찾을지 몰라. 난 그 기대 하나로
이게 트럭에 따는 그 옵션도 따로 있지 않을까요? 우리 그 기본 자차, 자가용처럼? 옵션도 있을 텐데, 트럭도. 샤시, 어휴. 우리 트럭 보면은 다 그런 거 다 옵션 그런 거 다 따로 달지 않아요? 그것도 다 추가로 따지 않나? 어우, 씨. 속도 안 나네, 오르막길이라. 최상 트림을 다 기본, 아, 옵션을 따로 안 넣어놓구나, 추가로.
너를 사랑했던
서로가 하나씩 이별의 선물을
트럭 거의 그 안 눌리구나. 옵션 추가 안 하는구나. 기본 옵션이면 뭐가, 기본, 그냥 기본 것처럼,
다시 또 나를 살아가게 할
기본 옵션은 따로 뭐가 별로 그냥 평범한 깡통인가? <laughs> 자가용이었지. 아, 내비도 따로 달아야 돼요? 그냥 달려있을 줄 자가용처럼 그냥 트럭도 그냥 내장돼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야, 처음 알았네. 야, 내비게이션도 따로 달아야 되구나. 아, 달려는 있어요? 달려있을 건데. 설마 언어가, <laughs> 응. 아, 따로 또 달아야,
고지은님 반가워요.
고지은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잊지 말아요.
아, 태블릿 같은 거. 아. 근데 트럭에 태블릿 달면 뭐, 주로 뭘 사용하는 거예요? 이게 희한한 거면 거의 태블릿 달면 뭘 사용하는지 나도 궁금해 죽겠, 궁금한데. <laughs> 뭘 쓰려나?
내겐 가장 소중한
트럭 정보 같은 거 사용하려나? 아, 내비게이션이나, 막, 아, 유튜브.
그대입니다.
<laughs> 하긴, 이게 운전하다 보면 피곤할 수도 있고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할 수 있겠구나. 어우, 쉣. 하긴, 그럴 수 있겠네.
내게 왔다면
그런
100m 앞 좌회전입니다.
어휴, 다 왔네.
슬픈 사랑이라고 말하지 말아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다시 생각해보면 행복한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왜? <laughs>
사랑하는 만큼 서로 아파하지 마.
아하. 맞아, 트럭에다 블루투스 연결하는 게 있구나. 아이씨. 다 왔는데, 이씨, 뭐, 호위 차량이 파괴됐다고, 이씨. 아, 다시 가야 되잖아, 그러면. 아, 나 진짜. 이래서 진짜 게임에서 특수화물 안 옮기려 했는데. 아유, 진짜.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와이씨. 아, 안 해, 안 해. 이씨, 다시, 저, 할 거야. 딴 거 할 거야. 아이씨, 빠른 이동. 어디 갈까? 아이씨, 열린 데가 그렇게 많이 없는데. 밀라노나 가야지. 에휴, 진짜.